저한테 러닝을 한마디로 말하자면 러닝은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세수라고 생각합니다.
저에게 러닝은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해주는 연결고리입니다.
충분한 의지만 있으면 누구나 러닝할 수 있고 하면 된다. 그래서 이제 러닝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러닝은 기세다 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.
러닝은 제가 노력하는 만큼 실력이 확확 늘고 또 같이 뛰면서 훨씬 그런 즐거움이나 활력을 많이 얻을 수 있어서 또 너무 저한테는 큰 힘이 되는 운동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
러닝은 제게 친구들과 교류하는 장이라고 생각합니다. 항상 뛰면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거기서 에너지를 얻을 수 있어서 저에게는 정말 좋은 취미인 것 같습니다.
일단 저는 다이어트로 러닝을 <laughs> 시작했기 때문에 살이 너무 잘 빠지고요. 그리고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 즐겁게 뛸 수 있다는 그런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제가 다른 운동도 하는데 웨이트도 하는데 러닝은 조금 더 사람을 기분 좋게 하는 힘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러닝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
혼자 뛰면 살짝 고독해서 오래 뛰기도 힘들고 좀 지치면 이제 그만할까 하고 멈추기도 하는데 같이 뛰다 보면 이제 대화하면서 의지할 수도 있으니까 좀 더 쉽게 장거리를 뛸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.